皆さんこんにちは。 SJPT 정기시험 실제 기출문제, 저는 쇼타 강사입니다. 오늘 제7부의 스토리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수업 시작하도록 할까요? 자, 스토리 구성 문제에서는 이렇게 4개의 그림이 주어지고요. 4개의 그림을 보시고 하나의 스토리를 구성하신 다음에 답변을 하시면 되는데요. 답변 시간은 90초로 조금 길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 컷을 보시고 컷별로 놓치는 장면 없이 잘 최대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데요. 이때 그림을 보시면서 이 사람이 나오죠. 사람이 나오면 사람이 뭘 하고 있는지 일단 봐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람의 표정이라든지 사람이 어떤지 그런 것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이 주변에 어떤 것이 보이는지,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계가 보이잖아요. 시계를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나와 있어요. 이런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그림부터 어떤 내용이 그려져 있는지 체크를 해볼까요? 자, 답변의 시입니다. 자, 女の人が冷蔵庫からカップに入っているアイスクリームを出して食べようとしています. 그렇죠. 지금 냉장고를 보니까 냉장고에서 이렇게 컵에 들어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지금 꺼냈습니다. 여자가 냉장고에서 컵에 들어있는 아이스크림을 꺼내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食べる의 의주형은 食べよう입니다. 의주형에다가 と를 붙였고요. しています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뭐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壁の時計は13時を指しています. 벽에 있는 시계, 벽의 시계는 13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여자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주변 상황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에 대해서 보면서 답변을 생각해 볼까요? 자, 어떨까요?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하는데 전화가 울렸습니다. 자, 어떻게 답할까요? 取り出したアイスをスプーンで一口食べようとしたところ. 일단 여기까지 볼까요? 자, 取り出す라고 하면 꺼내다 라고 하는 건데요. 取り出したアイスを 꺼낸 아이스크림을, 일본어에서는 아이스크림라고 해도 되지만 아이스라고 줄여서 말해도 됩니다. 자, 아이스크림을 스푼으로 一口, 한 입이라는 건데요. 자, 발음은 一口라고 하면 됩니다. 한 입, 食べようとした, 먹으려고 했다. 아까랑 마찬가지로 의주형에다가 とする, 지금 시다라고 하니까 먹으려고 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뒤에는 たところ라고 나왔습니다. 자, たところ. 이건 어떤 뜻일까요? 뭐뭐를 했더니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たところ. 먹으려고 했더니 リビングから電話の音が鳴り始めました. 자, リビング라고 하는 거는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전화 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스형에다가 始める를 붙이면 뭐뭐하기 시작하다 라는 표현이었죠. 鳴り始めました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자는 어때요? 女の人は電話の音が鳴っている方を見ています. 여자는 전화 소리가 울리고 있는 쪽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화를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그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 세 번째 그림은 지금 여자가 전화를 하고 있고 아이스크림은 어때요? 뭔가 조금씩 녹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자, 답해 볼까요? 女の人はアイスクリームをテーブルに置いたまま. 자, 置いたまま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타형에다가 まま라고 하면 뭐뭐한 채라는 표현입니다. 여자는 아이스크림을 테이블에 둔 채 リビングに行って電話に出ています. 거실에 가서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를 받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電話に出る라고 합니다. 電話に出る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アイスクリームのことはすっかり忘れて. 자, 여러분 이런 すっかり 같은 의성어 의태어 혹은 부사 이런 것도 잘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아이스크림에 대한 것은 すっかり 완전히, 완전히 까먹고 완전히 잊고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아이스크림과 すっかり忘れて라고 하면 안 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아이스크림에 대한 것, 아이스크림에 대한 것이라고 이런 전체적인 것을 가리킬 때는 아이스크림のこと처럼 何々のこと로 표현을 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아이스크림のことはすっかり忘れて 아이스크림에 대한 것은 완전히 까먹고 何やら 무언가 楽しそうに電話をしています. 자, 楽しい라고 하면 즐겁다인데요. 楽しそうに 이를 떼고 そうに를 붙였습니다. 이러면 양태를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자, 楽しい 즐겁다, 楽しそうに 즐거운 듯이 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양태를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은 이 형용사는 이를 떼고 어간에다가 そうだ. 나형용사는 나를 떼고 어간에다가 そうだ. 동사는 어떨까요? 동사는 추측의 뜻도 들어가는데 마스형에다가 そうだ입니다. 마스형에다가 そうだ. 자, 이런 접속에 대한 것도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접속 틀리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電話をしています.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アイスクリームは少し溶けているように見えます. 아이스크림은 조금 溶ける, 녹다 라는 말인데요. 녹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서 ように見える라고 하는 거는 뭐뭐처럼 보인다, 뭐뭐듯이 보인다 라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세 번째 그림을 설명하면서 何々そうに何々そうだ 라든지 何々ように見えます. 그리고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何々ようだ, 何々ようです 이런 표현은 이 제7부의 스토리 구성을 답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니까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그림으로 가볼까요? 자, 완전히 녹아버린 것 같고요. テーブルに戻ってみるとアイスはすっかり溶けてしまっている様子です. 자, 테이블에 돌아와 보니, 자, と를 썼습니다. と는 뭐뭐 하면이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를 했더니, 뭐뭐 하더니 라는 뜻으로도 해석 가능합니다. 아이스크림은 완전히 녹아버린 모양입니다. 자, 溶けてしまった. 자, しまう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해버리다, 뭐뭐하고 말다 라는 표현이죠. 태형에다가 접속합니다. 溶けてしまっている. 여기서의 ている는 뭐뭐하고 있다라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지만 완료의 뜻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녹아버렸다. 溶けてしまっている.様子, 모습이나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완전 녹아져 버린 모양입니다. 女の人は溶けてしまったアイスを見て 여자는 녹아버린 아이스크림을 보고 出しっぱなしにしていたことに気づき失敗したと思っています. 자, 出しっぱなし라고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っぱなし 이거는 ます형에다가 연결을 하는데 뭐뭐하고 말다, 뭐뭐하고 방치한다, 뭐뭐하고 둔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出しっぱなし라고 하는 거는 꺼내놓고 그냥 방치하는 거를 出しっぱなし라고 합니다. 出しっぱなしにしていたことに気づき 꺼내고 방치해 버린 것에 気づき 알아차리고 失敗したと思っています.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壁の時計は13時半を指しています. 자, 여기에도 또 벽시계가 나오는데 벽시계는 13시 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컷별로 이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의 표정이라든지 이 사람의 어떤 모습인지, 그 다음에 이 주변에 뭐가 있는지 같은 것도 잘 살펴보시고 답변을 만들어 주시면 잘 스토리 구성 문제도 잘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1부부터 제 7부까지 파트별로 이렇게 기출문제 풀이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몰랐던 부분이나 그리고 제가 드린 팁 같은 거는 잘 정리를 해주시고 다음 SJPT 시험을 보실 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SJPT 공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お疲れ様でした。